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팔 강 B조 경기로 찾아왔습니다. A조 경기는 어디 갔나요? 없어요. 기권했어요. 팔 강을 기권하다니 대륙은 대체 어느 곳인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왼쪽 분, 일단은 뭐 중국 서버는 알에스도 많이 빠지는 추세인데 알에스가 들어가 있는 모습하고 그 다음에 유리아까지 넣어온 모습이에요. 지금 이 대륙의 유저는 덱을 십육 강에서는 이러한 덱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조금 덱을 많이 바꿔서 가져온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팔 강부터는 새로운 신규 캐릭터가 그 나왔는데 이번 B조에서는 아무도 사용을 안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일단 양쪽 다 탱커 크리스티안느를 끼고 일단은 시작을 하였고, 오, 왼쪽은 오토크라토 사 세, 그 다음에 오른쪽은 쉐리를 지금 현재로서는 고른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네요. 여기서 힐다까지 골랐네요. 그러면은 오, 투탱의 오토크라토 사 세? 근데 오토크라토 사 세만으로는 이 로젠실이 있는 그거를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여기 밴 픽만 봐서는 오른쪽 분이 이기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 그 미시로렌티아 같은 경우는 어차피, 어차피 막히고 그 오른쪽에 있는 크리스티안느한테 막히고 그 다음에 이, 이 녀석, 이 녀석 이름이 뭐지? 오토크라토 사 세 같은 경우는 로젠실한테 막힐 거라서 솔직히 말해서 왼쪽 분이 이 크리스티안느를 대체 어떻게 뚫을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에 반면에 이 쉐리 같은 경우는 이 플로렌티아, 이 플로렌티아랑 그 다음에 이 리아나 같은 경우를 잘라 먹기만, 그 스쿨타임 돌 때마다 잘라 먹기만 한다면 게임이 급속도로 오른쪽 분이 유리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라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보도록 하죠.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私、完璧ですわ。奴らの陣形を崩せ。全艦進軍。
청함 친군. 일단은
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수정 메시지를 썼고요. 그리고 뭐 오토크라토 사세의 디버프 같은 경우도 그 로젠실 때문에 다 무효 적용이어서 어 이게 오 일단은 당당히 일단 힐다가 최대한 앞으로 다가온 모습이고 레겐부르크를 일단 썼어요.
私、 完璧ですわ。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消えなさい、軟弱者。
남자 크모노 재행동, 이거는 뭐 쉐리를 어느 정도 견제하려고 하는 그 땅바닥 재행동 금지
私、完璧ですわ。
世に退路はない。
그거죠. 이게 근데 그렇게까지 큰 의미는 있진 않거든요.
貴様の命、世に 預けぬ。
뭐 버프 지우기가 있으니까 거기서 어떤 버프를 지우냐에 따라서 뭐 유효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 그래도 시계가 터졌네요. 일단은 공buff는 지워졌고 쉐리는 초절 효과가 지워졌네요. 그래도 여전히 오른쪽 분이 유리한 거는 사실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私、完璧ですわ。これが 私の信じる心です。
뚫, 뚫기가 힘들어. 이 왼쪽 분은 최대한 자리를 중앙을 빨리 먹고 중앙을 빨리 먹어버리고 그 다음에 십이 턴 싸움으로 가서 태워버리는 거 말고는 조금 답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バカめ、消え失せるがよい。
지금 쉐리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근데 이게 잡히나? 근데 이게 이 새로운 이 보병 용병이 엄청 단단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얘는 잡힐 것 같은데? 리아나는? 리아나는 잡힐 것 같기 때문에 솔직히 힘들지 않을까.
バカめ、消え失せるがよい。
왼쪽이 그냥 아예 밴픽서부터 말린 상태로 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 시계가 터져서 다시 한번 썼고 기적까지 들어가서 쉐리가 원래 피증이 없어서 조금 애들을 잘 못 잡는 거지 피증까지 있으면 엄청 잘 잡거든요.
レーゲン ブルクのために。
バカめ、消え失せるがよい。
검무. 오, 이거 병사 죽이기 같은데요?
本 気出しちゃうわよ。
오, 이러면 이러면 쉐리가 못 잡는 캐릭이 없어질 것 같은데요?
本気出しちゃうわよ。
병사 죽이기를 들고 왔어요.
全艦進軍。
씨씨가 뭐 병사 죽이기를 들고 올 줄은 생각을 못했었는데 이러면 그냥 오토크라토 사세 잡히고 경기가 끝날 것 같네요.
奴らの陣形を崩せ。
여기서 유일하게 딜을 넣어줄 수 있는 녀석이었는데 이게 잡히면 뭐 답이 없죠. 그냥 아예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그냥 밴픽서부터 아예 발린 거여가지고 어떻게 솔직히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었네요. 그래가지고 아예 로스터를 이렇게 많이 수정했죠. 노탱 <laughs> 탱커 다 뺐고 그 다음에 플로렌티아도 빼버리고 그 다음에 유리아도 마저 빼버린 모습이에요. 지금 이제 노빠꾸, 노빠꾸 덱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루인도 갖고 왔고 일단은 웨탐. 근데 웨탐 같은 경우는 로젠실이 있으면 그래도 그나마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왜냐면 웨탐이 그 적을 잡아, 잡으면이었나? 잡으면 그 뭐냐, 그러니까 적이 죽으면 그 패시브 봉인을 거는데 그걸로 아마 로젠실 그 버프 면역이 그거를 예방해 줄 거여서 그나마 좀 괜찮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되면 물고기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차피 양쪽 다 일단 탱커는 없기 때문에, 아, 물고기는 밴을 당했고 아레스가 나왔어요. 초절은 일단은 뭐 탄생의 빛 같은 경우는 사랑의 서약으로 해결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레스는 자체의 고-, 공격기, 그 다음에 메탄도 공격기, 빈센트 나오지 않을까? 오토크라토 사세 나왔네. 띠용 데센트 각이다는 안 나왔어요. 근데 얘, 얘, 얘한테 하필이면 그걸 줬다라는 거는 좀 그러네요. 오른쪽 분한테 하필이면 씨씨를 줬다라는 게 조금 왼쪽 분 입장에서는 조금 안 좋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얘는 초절을 들었네. 오, 이건 철환을 들었어요. 철환. 오토크라토가 탱커가 되겠다. 야, 근데 오토크라토 왜 이렇게 방어력이 높아? 구백칠입니다. 구백칠. 어마어마하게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まったくめん どくさいな。
근데 씨씨가 어게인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날빌 대 날빌 싸움에서는 어게인이 있으면, 후공 어게인이면 진짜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떻게 될지 봐야겠네요. 또 오토크라토는 범위는 이게 일곱 칸인 걸로 아는데 아마 케른바이트를 꼈을 거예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기까지 이렇게 세 명이 닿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レーゲンブルクの ために。
그러니까 먼저 일단 수정 메시지를 써준 모습이고요.
全力 でいけ。
그 다음에 초절, 오토크라토 사세한테 공버프를 주기 위해서 초절.
本気出しちゃうわよ。
홍기다용. 씨씨가 좋은 점이 이거 같아요. 진짜. 그 대신 맞아줄 수 있는 애를 하나
世に退路はない。
그 쓸 수 있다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貴様の命、世に預けぬか。
오, 근데 이러면 오, 디아, 디아르트가 가진 않았어요.
まったくめんどくさいな。
디아르트가 잡고 제인동으로 뭐 이렇게 빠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했는데, 왼쪽 일단은 뭐 그러면 뭐 교환이 되는 거니까 약간 조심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요.
本気出しちゃうわよ。
홍기다요. 일단은 이동력 버프까지 걸려가지고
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레겐브루크까지 걸었어요. 조절. 일단은 양쪽 다 눈치를 많이 살피고 있는 상황이죠. 어, 근데 바람. 바람이 떴고요. 그렇지만 일단 사정거리는 닿지 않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쪽도 오, 일단은 먼저 갔어요.
まったく めんどくさいな。
디아르트를 잡을 거. 그죠? 디아르트를 잡고 오토크라토한테 기절을 걸 것 같거든요.
아닌가? 디아르트 근데 오토크라토한테 이게 제이동 제이 아 어이?
全力でいけ。
야야야야 야야 이거는 근데 이 그거 그거 때문에 그거잖아. 이거 사랑의 서약 때문에 안 걸린 거잖아. 뭔가 기절을 조금 아깝다. 아, 근데 어차피 기절이 아무도 안 닿네요. 근데 아니면 근데 애시당초에 여기서 여기서던가 아니면 여기서 때렸으면 때리고 그 다음에 오토크라토한테 걸었으면 오토크라토는 이미 턴이 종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턴까지 기절이 걸려있는 거였는데 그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全力でいけ。
어차피 탄생의 빛은 그거여가지고. 오! 근데 죽겠네요. 살아남은 줄 알았는데 죽겠네요. 디아르트 자체의 반격들이 어마어마하게 셌다라고 볼 수 있겠죠.
水晶よ、帝国の敵を倒すのです。
기적. 아, 이거 아쉽다. 얘한테 그게 기절이 걸려 있었으면 정말 유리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래도 어게인을 걸었고 이거 다 같이 맞출 수도 있겠는데?
本気出しちゃうわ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이고, 다 같이 맞아요. 사이좋게 각성기를 일곱 명이 다 같이 맞게 생겼습니다.
世に退路 はない。貴様の命、世に預けぬか。
어, 근데 데미지는 그렇게까지 만족스럽지는 않아요. 데미지가 약간 불량품. 외탐 살짝 뒤로 뺐고 고뎀은 들어가고, 일단 힐러가 없는데 계속해서 고뎀이 들어간다라는 거는 좀 왼쪽 분 입장에서는 많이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全力でいけ。
이거는 근데 많이 이동했으니까 고뎀이 최대한 줄어들었죠.
バカめ、消え失せる が よい。
이게 이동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고뎀이 줄어드는 걸로 알거든요.
引きなさい。
아닌가? 뭐, 아, 아니, 하여튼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レーゲン ブルクのために。
일단은 수정 메스엘. 어, 일단은 뭐 오토크라토 사세가
バカめ、消え失せるがよい。
이것도 어차피 수정 메스일이 있어가지고 버프 지우개 그 이상의 효과는 내기 힘들고, 그리고 지금 하필이면 또 이 창병 용병이 가운데로 들어가서 호위가 아주 깔끔하게 진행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아이고야, 미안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게 마녀가, 그러니까 마녀의 가장 큰 단점은 용병이 피가 백 퍼센트가 아니면 그 약해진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마녀가 아니어서 뭐 큰 영향을 받지 않아서 그런지, 그리고 마방 버프도 없어서 그런지 깨꼬닥했어요. 오, 이게 그러면 마방 버프가 지금 없는 게 사실상 그 오토크라토 사세가 지웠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오, 다 의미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약간 문제점이 어, 일단은 딜러가 이제 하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입실론이 얼마만큼 활약을 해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아니 일단 팔십 퍼센트였기 때문에 데미지는 거의 안 들어갔죠? 오, 오 아파요. 오, 오, 죽었어. 이거는 쟁행동 터트리려는 건가? 아, 일단 기병
勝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보호막, 보호막을 깨리는 것 같아요. 보호막 깨졌겠죠? 이게 아마 공격당하면 깨질 텐데, 그죠? 일단 저쪽이 공격이긴 한데 어차피 이 보호막이 있어서 죽진 않고, 그 다음에 초절 쓰고, 그러면 턴 종료되면서 이게 잡아야 되는데 이게 어, 여기 잡히나? 아, 이러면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レー ゲンブ ルクのために。
이러면 나는 왼쪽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아레스는 일단 최대한 도망다닐 것 같거든요?
勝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도망다니면서 일단 각성기를 기다릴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일단 평타로 때리긴 해야 되는데, 이게 여기서 탄생의 빛이 잡히면 잡히면 어, 일단 잡히진 않았어요. 이러면 쿠라에 오, 근데 이게 반격딜이 안 죽으려나? 아, 일단 죽었지만 어잉 어잉. 아, 근데 이게 문제점이 오토크라토가 <laughs> 마족용병인데?
世に退路はない。貴様の命、世に預けぬか。
일단 시계는 터졌거든요. 딜싸움으로 어, 잠깐만, 이게 마족용병이어서
勝負事ってゾクゾクしちゃう。
아, 끝났는데? 아니네. 잠깐만,
バカめ、消え失せるがよい。
어떻게 될까? 시기가 계속해서 터지고 있긴 한데 이 씨씨가 거의 딜러급이거든요. 지금 지금 씨씨가 딜러급이에요. 딜러급. 아이고, 뭔가 약간 아쉬웠다, 아쉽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 알에스가 동반자살이 안 됐어야 되는데 그 점이 좀 아쉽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